이제는 일반 병·의원에서 전문가용 신속 항원 검사로 양성 판정을 받으면 추가 PCR 검사 없이 코로나19 확진자로 인정됩니다. 이런 가운데 제주에서는 기저질환이 있는 고령층 확진자 5명이 숨졌습니다. 보도에 신익환 기자입니다.
제주 시내 한 소아과 의원. 검사를 받으려는 시민들이 밖에 줄 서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보건소 같은 모습입니다. 또 다른 이비인후과 의원은 내부에 사람들이 가득 찼습니다. 오늘부터 병·의원에서 하는 신속 항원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확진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린 겁니다.
일치율이 95% 이상이라는 통계가 나오고 신뢰성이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확진 환자가 보다 빨리 치료를 받아서 건강 회복이 빨라지는 이점이 있겠습니다.
제주에 지정된 병·의원은 70곳. 첫날 대부분의 병원 사정이 비슷할 정도로 확진자가 많았습니다. 제주에서는 어제 하루 4,800여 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지난 12일 역대 가장 많았던 6,200여 명보단 줄었지만 오늘도 오후 5시까지 확진자 3,241명이 발생하면서 누적 확진자는 8만 6천 명을 넘었습니다. 또 기저질환이 있는 노인 5명이 숨져 누적 사망자는 51명으로 늘었습니다. 치명률은 0.06%로 전국 평균 0.15%보단 낮습니다. 하지만 전국 치명률이 크게 낮아지고 있는 것과 비교하면 안심할 수 없고 위중증 병상 가동률도 70%가 넘었습니다. 제주도 방역당국은 다음 주 주말 정도쯤 하루 7,000명 이상 발생해 정점을 찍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정점은 저희가 다음 주 주말인 3월 26일에서 27일 사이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 1일 확진자 수가 7,000명 이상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하고 있고요.
한편 지금까지 3차 백신을 접종한 도민은 41만 3천여 명, 전체 도민의 61.5%로 집계됐습니다. KBS 뉴스 신익환입니다.